네, 안녕하세요. 석탄TV입니다. 오늘은 이 판만 보셔도 아시겠죠? 네, 오늘은 첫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영상입니다. 오! 자, 오늘은 그래가지고 무엇과 무엇이 배틀할 것이냐? 오늘은 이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와 이 제노 엑스칼리버입니다. 일단은 이것은 프리겔이랑 포는 똑같고 프레임만 뗀 거예요, 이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그 다음에 이 제노 엑스칼리버는 아랫부분만 달라요. 일단은 매그넘 제노 엑스칼리버는 같고 아랫부분은 아토믹으로 했습니다. 스태미너 형이니까요. 으차차차. 자, 일단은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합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노 엑스칼리버 조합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노 엑스칼리버 조합은 제노 엑스칼리버, 매그넘, 아토믹 이렇게 이런 조합으로 스태미너 공격 조합으로 돼 있는데, 얘가 이게 가운데가 되면은 공격력이 높아져가지고 훨씬 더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베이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인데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그 다음에 포, 프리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왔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판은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먼저 돌릴게요. 3, 2, 1, go 슛! 여기에서는 go 슛! 어떻게 해야 될지 팽팽한데 총 4점 내기입니다. 스태미너가 이렇게 일단 스핀 피니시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먼저 가져가네요. 1대 0이고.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일단은 선점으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1점 가져갔죠. 이번에도 이게 얘가 공격형이어가지고 많이 못 돌아요. 그래서 계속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먼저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양해 부탁드려요. 두 번째 라운드 3, 2, 1, go 슛! 입술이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오! Over finish. Over finish로 1점. 제노 엑스칼리버 1점 획득. 따라서 1대1.
세 번째 라운드. 자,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이번에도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먼저 돌리도록 하죠. 3, 2, 1, go 슛! 대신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세게 돌려요, 제가. Go 슛! 이번에는 스태미너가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약간의 스핀 차이로 제노 엑스칼리버 스핀 피니시 2점을 1점을 더 획득하면 2대1로 경기가 그렇게 됩니다. 자, 네 번째 라운드입니다. 자, 여기서 3점, 4점 내기인가? 4점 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2점을 얻었으니까 얘는 2점만 더 얻으면 되고, 블레이즈 라그나로크는 3점을 더 얻어야 됩니다. 좀 까다롭죠? 자, 이번에는 제노 엑스칼리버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오! 과연, 아, 이렇게 많은 차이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스핀 승리. 따라서 2대2. 자, 다섯 번째 판인데요. 자, 3점, 4점 내기죠? 자, 이제 두 판이 남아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먼저. 3, 2, 1, go 슛! 여기서 돌려야겠어요. Go 슛! 어떻게 될지! 오, 팽팽한데! 오! 아, 아래쪽 공격하기 술법으로 네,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승리입니다. 3대 2고요. 자, 마지막, 거의 마지막인 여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여기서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이기면은 이제 영상 끝나는 거고요. 만약 여기서 제노 엑스칼리버가 이기면 영상과 경기는 계속되는 것이죠. 자, 빨리 시작하도록 하죠. 3, 2, 1, go 슛! 이번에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먼저 돌렸어요. 3, 2, 1, go 슛! 오! 버스트! 버스트 되면은 2점 획득으로, 오! 조금 역전이었습니다. 3점을 남았는데 이 제노 엑스칼리버가 버스트를 해가지고 4점을 2점이었는데 2점을 더 획득하여 4점을 얻으며 제노 엑스칼리버 승! 오! 예상치 못한 일격필살이죠.
이렇게 첫 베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떻나요? 요즘에 베이가 좀 인기여가지고 제가 좀 찍어봤는데 좀 이제 요번에는 많이 올릴 거예요, 아마도. 자, 다음번에는 시청자분들이 댓글에 팽이를 아시는, 베이를 아시는 분들이 뭐 조합을 해주시면은 조합 그 드라이버, 뭐 드라이버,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뭐 그런 거 써주시면은 제가 조합을 해서 해드릴 테니까 이름도 쓰고 다음번에는 조합을 부탁드립니다. 네, 만약에 뭐 저한테 없는 부품이라면은 없어가지고 다른 조합은 어떨까요 해가지고 댓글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는 성치우기가 올라갈 예정이고요. 자, 다음번에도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